아!
구독, 좋아요, 알림! 오, 여기는 어디지? 아, 길을 잘못 들어서 동굴로 들어왔잖아. 으, 무서워. 아, 일단 조금만 더 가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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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아유, 다리야. 아이고.
어, 이, 이 동굴에는 어떻게 들어오신 거예요?
어, 뭐야 너? 어, 나도 여기 갇혔어.
아, 그럼 길을 모르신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
어떡해요? 어? 이게 뭐지? 어, 미션인 것 같아요. 사신의 눈을 피해 몰래 촛불을 제일 많이 끄고 해골을 구출한 자만이 동굴을 탈출할 수 있다?
어?
여기에 사신이 있는 거 아닐까요?
뭔 사신이 있어?
와! 저기 저기!
어, 왜?
저기!
뭐야?
이 미션지처럼 사신의 눈을 피해서 해골에다가 후, 후 하고 촛불을 많이 꺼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시작을 해볼까요? 일 단계 갑니다. 오, 사신이 깨어났어요! 자, 이제 사신한테 들키면 안 된다고요. 오! 오! 제발 저기 저기! 오, 사신! 오! 아! 아! 이 촛불이 빨개지면 사신한테 들킨 거예요.
아, 늙어서 힘이 없어.
아, 너무 힘든데 이거? 아! 들켰어! 아!
왜 안 꺼지는 거야?
이겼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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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아! 오!
아, 나 죽겠어.
오! 사신의 눈을 피해서 결국 제가 승리를 했네요.
아, 뭐,
그럼 이제 탈출할 수 있나? 어, 뭐야? 아직도 탈출을 못하잖아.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더해?
네, 이번에 어려운 단계.
너무 힘든데?
어려운 단계. 자, 들어가시고요. 자, 다시 뚜껑을 덮습니다. 자, 사신 다시 깨웁니다.
너무 힘들어.
둘, 셋! 오, 사신이 깨어나고 있어요. 오, 사신, 사신. 아, 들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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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신이, 사신이!
와, 사신이! 와, 힘들어! 야, 내가 또 이겼다, 또!
아!
또 이겼다!
아!
오, 대박!
난 이제 동굴에서 죽겠어 이제.
아, 할아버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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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겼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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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너무 아파.
아무래도 해골을 탈출시켰으니까 저는 먼저 탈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안 돼, 안 돼.
어?
어?
그런데 왜 동굴에서 아무 반응이 없지? 탈출해야 되는데!
어.
아무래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한 번 더.
네, 마지막. 네, 삼 세판.
내가 먼저 여기서 죽겠어.
<laughs> 이번에는 이쪽 촛불을 끄시고 저는 이쪽 촛불을 끌게요. 어! 이십 회 이상을 한번 불어봐야지 혹시 탈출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갑니다. 아, 이거 걸렸네. 아, 걸렸어. 아, 걸렸어.
아! 아!
아,
아!
십구 회, 아, 십구 회밖에 안 해가지고 이게 변화가 없어요.
아!
최대한 많이 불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한 번 더 누우시고.
힘들어.
자, 그럼 이십 번 불기 도전. 마지막으로 사신을 한 번 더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이, 들켰어! 아, 들켰어! 아, 또 이겼다, 또 이겼다.
와, 대박입니다! 신기록이에요! 야, 이십팔 회다!
어, 어, 뭐야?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왜?
어, 제 몸이 사라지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어, 어, 얼음이 미안!
나는! 나는 어디야? 나는, 아, 어디 간 거야, 이거? 나를 어떡하라고? pikachu, 나랑 같이 열심히 불자. 내가 믿을게.
피카츄!
아이고, 엄마 상어 오셨습니까?
네, 그러면 시작을 해볼까요?
아니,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어, 어, 어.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